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백사십구 편과 백오십 편을 함께 합독하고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 백오십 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사십구 편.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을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도 있도다. 할렐루야. 백오십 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오늘 백사십구 편에 두 단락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후반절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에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의 마지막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과 영광 돌리는 두 편의 시입니다. 백사십구 편 전반부에 구원받은 성도들의 찬양, 일 절 말씀에 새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또 우리의 입술을 벌려 찬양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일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흩어질 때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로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우리가 찬양하면, 그죠? 계속해서 찬송을 부르면 내 심령이 즐거워집니다. 내 삶이 즐거워지고 내 삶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찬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나은교회 언젠가 한 번은 찬양을 통해서만 예배 드리기를 위해서 블레싱 찬양팀에 계속 부탁해 놓았습니다. 계속 찬양을 계속 쌓아가다가 어느 날 어느 주일 찬양으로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음껏 찬양하고 입술을 통해서 찬양하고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하다 보면 내 심령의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고 내 심령 속의 역사하시를 주의 성령과 함께 찬양함으로 주님의 뜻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성도들은 오 절에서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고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에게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고 어떻게 간섭하셨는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잠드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품고 하루의 삶을 조근조근 이야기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죠. 어머니는 아이가 잠들기 전에 아름다운 이야기를 통해서 속삭이면서 그 아이가 잠들기를 원합니다. 그 아이를 품에 품고 말씀으로, 감사의 이야기로, 칭찬의 이야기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로 이야기한다면 그 아이는 자연스럽게 즐거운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노래하며 잠드는 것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그 고통과 어려움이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그 고통이 함께한다면 참 잠자는 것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서, 우리의 간증의 고백이 풍성해서 잠든다면 그 잠처럼 평안한 잠이 없을 것입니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넘어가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육 절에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심판하려고 칼을 들고 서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 분, 찬양을 하시는 분이지만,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기도 하시지만, 심판하시는 분, 보응하시는 분, 되어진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찬양의 음성을 통해서 영광 돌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구 절 말씀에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도 있도다. 언젠가는 우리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상급에 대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삶의 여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들이 참으로 우리에게는 크고 놀라운 일들이라는 것을 오늘 마음속 깊이 간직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백사십구 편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백오십 편은 네 가지 질문을 통해서 찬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어디에서 찬양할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찬양해야 됩니까? 오늘 일 절 말씀에 대표적인 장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대표적인 장소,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그 장소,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권능의 궁창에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일, 기이한 일, 행하신 일, 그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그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찬양할 것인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 그것들을 나열해 주고 있습니다. 나팔 소리로, 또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치며 춤추며, 현악과 퉁소로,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악기 중에 우리의 목소리도 우리의 악기가 되죠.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서 또 우리의 몸짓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돌아온 주일부터 우크렐라 그 연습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또 실제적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누가 찬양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랍니다. 우리 살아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세우신 목적, 지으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백성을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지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우리에게 적용해서 나를 위하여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간 저와 여러분도 마음껏 주님 앞에 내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시편 백오십 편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이 백오십 편의 장장 칠, 칠 개월? 그죠? 매일 한 장씩 한 편씩 묵상했으니까 칠, 칠 개월하고 반, 그죠? 어, 한 달에 스무 장씩 묵상을 했으니까 칠 개월 걸렸습니다. 칠 점 오 개월 걸렸네요. 칠 점 오 개월. 칠 점 오 개월 동안 묵상하면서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이 시편은 인생의 인간의 축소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편 안에 행복과 불행도 담겨 있었고 희노애락도 담겨 있었습니다. 성공과 실패도 담겨 있었고 생로병사도 담겨 있었습니다. 인간의 모든 경험한 모든 것들이 담겨 있었던 것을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경험에 대해서 또 인간이 그 경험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 그 인간이 경험한 것을 가지고 고뇌하고 슬퍼하고 어려움 중에 있던 것들 뿐만 아니라 이 시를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과 지혜를 얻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백오십 편을 마감하면서 돌아봅니다.
나의 감정을 토로하는 그러한 모습, 나의 고통 중에서도 인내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고, 뿐만 아니라 수렁에서도 찬송할 수 있는 방법을 시편 기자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서 대장정을 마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뿐만 아니라 감격과 감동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회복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아울러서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시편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마감하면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뿐만 아니라 나의 입술을, 나의 삶을 통해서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거듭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오십 편에 찬양이라는 말이 한 구절에도 없는 구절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껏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찬양 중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찬양을 통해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 주부터 잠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그동안 시편 묵상을 통해서 큰 은혜와 감사와 영광을 경험하신 줄 믿고 주님 앞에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을 묵상하면서 참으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시편은 우리의 삶의 축소판이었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담겨 있었음을 이 시편의 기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행복을 경험할 수 있었고 불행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영혼들도 있었고 성공과 실패, 희노애락, 생로병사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갔던 그 시편 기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놀랍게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시편 기자들이 경험했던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 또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